제육십육 편 유란시아의 행성 영주. 오. 백인의 조직. 백인은 열 명씩 열 개 자치위원회에서 근무하도록 조직되었다. 이 열 개 위원회 가운데 두 개 이상의 위원회가 합동회의에서 만날 때 그러한 연결 집회를 달리가스티아가 주재하였다. 이 열 개 집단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었다. 일. 식품 및 물질복지위원회. 왕이 이 집단을 주관하였다. 이 유능한 집단은 인류의 식품, 물, 옷, 그리고 물질적 진보를 보살폈다. 그들은 우물 파기, 샘물 관리, 수로시설을 가르쳤다. 높은 산지로부터 온 사람과 북쪽에서 온 사람들에게 옷으로 쓰도록 가죽을 다루는 개량된 방법을 가르쳤고 예술과 과학을 가르치는 선생들이 천짜는 방법을 소개하였다. 먹을 것을 저장하는 방법에서 큰 진보가 있었다. 식품은 익히고 말리고 훈제해서 보존되었고 이처럼 식품은 가장 최초의 재산이 되었다. 굶주림은 주기적으로 세계에서 많은 사람을 죽였고 사람은 굶주림의 위험에 대비하라고 가르침을 받았다. 이. 동물 길들이고 이용하는 위원회. 이 위원회는 짐을 싣고 사람을 나르는 일에 인간을 돕고 식품을 제공하고 나중에는 땅을 가는데 도움이 되는 가장 적합한 동물을 고르고 번식시키는 과제에 전념했다. 본이 이 유능한 집단을 지도했다. 오늘날까지 길들인 동물로서 계속해온 어떤 것들과 함께 지금은 멸종되었지만 몇 가지 종류의 유익한 동물을 길들였다. 사람은 오랫동안 개와 함께 살았고 청이는 코끼리를 길들이는데 이미 성공했다. 소도 조심스러운 사육 방법에 따라서 가치 있는 식품의 근원이 되도록 무척 개량되었다. 버터와 치즈가 사람의 식단에서 보통 물건이 되었다. 사람들은 짐을 나르는데 소를 사용하는 것을 가르침 받았지만 말은 후일까지 길들이지 못했다. 이 집단의 참모들은 끌어당기는 일을 쉽게 하려고 처음으로 바퀴 쓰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쳤다. 이 시절에 소식을 전하는 비둘기가 처음으로 쓰였고 소식을 보내거나 도움을 청하려는 목적으로 긴 여행에서 사람들이 이 비둘기를 가지고 다녔다. 본 집단은 운송하는 새들인 큰 판도를 길들이는 데 성공했지만 이 새들은 삼만여 년 전에 멸종되었다. 삼. 육식동물 정복에 관한 조언자. 원시인이 특정 동물을 길들이려고 애쓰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았고 또한 적대하는 동물 세계에서 나머지 동물들의 파괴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도 배워야 했다. 단이 이 집단을 지휘하였다. 고대 도시 성벽의 목적은 맹수로부터 보호하고 적대적인 인간의 기습 공격을 막는 것이었다. 담이 없이 숲에서 사는 사람들은 나무 위집, 돌 움막, 그리고 밤에 불을 유지하는 데 의존하였다. 따라서 이 선생들이 생도들에게 주거 개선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것은 아주 당연했다. 개량된 기술을 이용하고 덫을 사용함으로 동물을 정복하는 일에 큰 진전이 있었다. 사. 지식 전파 및 보존에 관한 학부.
이 집단은 그 초기 시절의 순수한 교육적인 노력을 위한 조직과 지도를 담당했다. 팟이 이를 주관하였다. 팟의 교육 방법은 고용을 감독하는 것이었고 이에 개량된 노동 방법의 교육이 뒤따랐다. 팟은 첫 알파벳을 만들고 기록하는 체계를 소개하였다. 이 알파벳은 스물다섯 글자로 되어 있었다. 글쓰는 재료로 이 초기의 민족들은 나무껍질, 진흙 서판, 석판, 두드린 가죽으로 만든 일종의 가죽 종이, 벌집으로 만든 단순한 형태의 종이 같은 물질을 이용했다. 칼리가스티아의 모반 후에 곧 파괴된 달라마시아 도서관은 이백만이 넘는 따로 된 기록으로 이루어졌고 이것은 팟의 집이라고 알려졌다. 청인은 알파벳 쓰기를 매우 좋아했고 그러한 길을 따라서 가장 크게 진보했다. 홍인은 그림 글자를 더 좋아했으며 한편 황인종은 오늘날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게 낱말과 관념을 대표하는 기호를 쓰는 방향으로 흘러갔다. 그러나 나중에 알파벳과 훨씬 많은 것이 반란을 뒤이은 혼란기의 세상에서 사라졌다. 칼리가스티아의 배반은 적어도 말할 수 없이 긴 세월 동안 전 세계가 보편적인 언어를 가질 희망을 파괴했다. 오. 산업 및 무역위원회. 이 위원회는 부족 안에서 산업을 촉진하는데 그리고 여러 평화로운 집단 사이에 무역을 증진하는 데 이용되었다. 그 지도자는 놋이었다. 이 집단은 온갖 형태의 원시 제조업을 권장했다. 원시인의 상상력을 끌기 위하여 많은 새로운 상품을 마련함으로 생활 수준의 향상에 직접 이바지했다. 과학 및 예술위원회가 생산한 개량된 소금의 무역을 크게 늘렸다. 달라마시아 학교들에서 교육받은 이 깨우친 집단들 사이에서 처음으로 상업신용이 실행되었다. 그들은 중앙의 신용교환소로부터 돈표를 확보했고 사람들이 이것을 물물 교환할 때 실제 상품을 대신하여 받았다. 세계는 이 장사 방법을 몇십만 년 동안 개선하지 못했다. 육. 계시 종교대학. 이 단체는 활동하는 데 느렸다. 유란시아 문명은 글자 그대로 모루와 망치 사이와 같이 필요와 두려움 사이에서 단련되었다. 그러나 이 집단은 행성 이탈의 격변이 있고 나서 후일의 혼란이 생겨 그들의 수고가 중단되기 전에 생물체 공포, 유령 숭배에서 창조자를 경외하도록 대체하려는 시도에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 이 위원회의 수장은 합이었다. 영주의 참모 가운데 누구도 진화를 복잡하게 만드는 계시를 제시하지 않았다. 그들은 진화의 힘을 최대로 소모했을 때에야 계시를 발표했다. 그러나 합은 일종의 종교 예식을 세우려는 도시 거주자들의 열망에 굴복했다. 그의 집단은 달라마시아 사람들에게 일곱 가지 예배하는 찬송을 마련해 주었고 또한 그들에게 날마다 찬양하는 구절을 주었으며 궁극에는 아버지의 기도를 그들에게 가르쳤는데 다음과 같다. 만물의 아버지, 그 아들에게 우리가 영광을 돌리니 은혜로 우리를 내려다보소서. 아버지 외에 모든 공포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소서. 우리의 신성한 선생들에게 우리가 기쁨이 되도록 만드시고 언제까지나 우리 입술에 진리를 넣어주소서.
폭력과 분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우리의 장로들 그리고 우리 이웃에 속하는 분들에게 공경하는 마음을 주소서. 이 계절에 우리의 가슴을 기쁘게 할 푸른 풀밭과 새끼 많이 낳는 양떼를 주소서. 약속된 개량자가 하루빨리 오기를 기도하며 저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아버지의 뜻을 이 세상에서 실행하기 원합니다. 비록 영주의 참모진들은 종족 개량의 자연적 수단과 평범한 방법에 한정되어 있었지만 생물학적 발전의 절정에 도달된 이후에 이어지는 진화적 성장의 목표로서 새 종족을 위한 아담의 선물을 약속하였다. 칠. 건강과 생명의 수호자. 이 위원회는 위생소개와 원시적 위생 증진에 관심을 가졌고 룻이 지휘하였다. 회원들은 이후 시대의 혼란 속에서 잃어버린 것을 많이 가르쳤으며 그것은 결코 이십 세기까지 재발견되지 않았다. 인류에게 익히고 끓이고 굽는 것이 질병을 피하는 수단이며 또한 그렇게 익혀 먹는 것이 유아의 사망률을 크게 줄이고 일찍 젖대기를 쉽게 만든다는 것도 가르쳤다. 룻의 건강 수호자들이 초기에 가르친 많은 것이 비록 상당히 왜곡되고 크게 바뀌었지만 땅의 부족들 사이에 모세의 시절까지 지속하였다. 이 무지한 민족의 위생 증진에 있어 큰 장애는 많은 병의 진짜 원인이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다는 점과 또한 그들 모두가 불을 미신처럼 여긴 것이었다. 그들에게 쓰레기를 태우도록 설득하는 데는 수천 년이 걸렸다. 그러는 동안에 그들은 썩어가는 쓰레기를 묻으라고 재촉받았다. 이 시대의 위대한 위생발전은 햇빛이 건강에 좋고 질병을 파괴하는 성질에 대한 지식의 보급에서 비롯되었다. 영주가 도착하기 전에 목욕은 순전히 종교 예식이었다. 원시인들에게 건강 관습으로서 몸을 씻으라고 설득하기는 정말로 힘들었다. 한 주에 한 번 정오 예배에 만물의 아버지께 예배드리는 일과 관련하여 실행해야 할 정화 예식의 일부로서 룻은 마침내 종교 선생들이 물로 몸 씻기를 포함하도록 유도하였다. 이 건강 수호자들은 또한 개인적 우정의 약속으로서 침교환이나 피를 마시는 것 대신에 악수를 소개하려고 애썼다. 그러나 그들의 우수한 지도자들의 강제 교육으로부터 풀려났을 때 이 원시 민족들은 건강을 파괴하고 병을 퍼뜨리는 관습, 무지하고 미신을 믿는 옛 관습으로 서슴지 않고 되돌아갔다. 팔. 행성의 예술 및 과학위원회. 이 무리는 초기 인간의 산업기술을 개량하고 아름다움에 대한 사람의 개념을 높이는 데 많이 이바지했다. 그들의 지도자는 맥이었다. 예술과 과학은 세계 전역에서 밑바닥에 있었지만 달라마시아 사람들은 물리학과 화학의 기본을 배웠다. 도자기가 진보되고 장식예술이 모두 개량되었고 인간의 아름다움에 대한 이상이 크게 향상되었다. 그러나 보라 종족이 도착할 때까지 음악은 그다지 진보하지 않았다.
선생들이 거듭하여 재촉했는데도 이 원시인들은 증기력 실험에 동의하지 않았다. 억제된 수증기가 폭발하는 힘에 대해 그들은 결코 큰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었다. 초기 인간에게 빨갛게 달아오른 금속 조각은 무서운 물건이었지만 금속과 불을 가지고 작업하도록 마침내 설득되었다. 맥은 안돈 사람들의 문화를 진보시키고 청인의 예술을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일을 했다. 청인과 안돈 혈통의 혼합은 예술적으로 재능 있는 유형을 낳았고 그들 중 다수는 일류 조각가가 되었다. 그들은 돌이나 대리석을 가지고 일하지 않았지만 구워서 점토로 만든 그들의 작품은 달라마시아의 동산을 장식했다. 간의 예술에서 큰 진보가 있었는데 그 대부분은 길고도 어두운 반란 시대에 사라졌고 현대에 이르기까지 결코 다시 발견되지 않았다. 구. 진보된 부족 관계의 관리자. 이 집단은 인간 사회를 국가 수준으로 올리는 일을 맡은 집단이었다. 우두머리는 툭이었다. 이 지도자들은 부족들 사이에 결혼에 크게 이바지했다. 그들은 충분히 숙고하고 서로 알게 될 넉넉한 기회 후에 구애하고 결혼하는 것을 장려했다. 순수한 군사적인 전쟁춤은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 다듬어지고 만들어졌다. 많은 경쟁적인 놀이가 소개되었지만 이 고대인들은 심각한 사람들이었다. 유머가 이 초기 부족들에게 영향을 주지 못했다. 나중에 행성 반란 붕괴 이후 이 여러 관습 가운데 거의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툭과 그 동료들은 평화로운 집단 관계들을 맺도록 육성하고 전쟁을 통제하고 인간답게 만들며 부족들 사이의 관계를 조정하고 부족 사회의 정부를 개량하려고 수고했다. 달라마시아 근방에서 진보된 문화가 발달하였고 개량된 이 사회관계는 더 멀리 있는 부족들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무척 도움이 되었다. 그러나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의 이십 세기 사회가 북쪽에 있는 왜소한 부시맨의 투박한 문화와 전혀 다르다시피 영주의 본부에서 유행되는 문명의 형태는 다른 데서 진화하는 미개 사회와 아주 달랐다. 십. 부족 조정과 종족 협동의 최고 법정. 반이 이 최고회의를 지도하였는데 이것은 인간사를 감독하는 책임을 맡은 모든 다른 아홉 특별위원회의 상소를 맡는 법정이었다. 이 회의는 널리 활동하는 법정이었고 어떤 특정 집단에 지정되지 않은 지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맡았다. 이 선택된 집단은 유란시아 최고 법정의 구실을 맡도록 인가를 받기 전에 에덴시아의 별자리 아버지의 승인을 받았다.